기역, 니은은 같이 할게요, 여러분들. 45도 니은. C가 6루트 3. 한번 봐봅시다. 이게 볼 수 있는 방향이 굉장히 많은데 ECF 각도를 볼 때는 항상 가운데 문자 각도라고 보면 돼. 각도 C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ECF 가운데 문자를 보는 거고요. 봐보자. 이게 여기에 원주각이란 말이야. 하나, 둘, 셋. 여기에 원주각이야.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세 개짜리에 갑자기 또 원주각으로 가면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세 개짜리의 중심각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쉬워요. 봐봐. 그러니까 여기로 설명할게. 하나, 둘, 세 개의 중심각도가 90도죠. 여러분들 이건 뭐 쪼개보면은 당연히 아는 건데 세 개짜리 그럼 원주각은 몇 도야? 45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 알겠죠? 45도 딱 써놓고 그럼 여기까지만 끝나는 게 아니라 90도 쓸 수 있는 거 다 써. 이렇게. 아, 당연한 거 당연한 걸 썼어요. 지금. 여기까지 이해가 돼? 뭔지 알겠어요? 이해가 되죠? 세 개짜리의 중심각이 90도, 그러니까 여기도 세 개짜리입니다. 원주각이 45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딩동댕. 그러면 C2를 물어봤어, 얘들아. 근데 생각해봐라. 지금 반지름이 몇이라고 줬냐면 반지름이 6이라고 줬잖아요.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이어서 두 개짜리야, 여러분들. 두 개짜리는 몇 도였겠어? 세 개짜리 90도, 하나, 둘, 셋. 그럼 여기는 60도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60도, 그럼 여기는 30도인데, 오케이. 그럼 여기가 반지름이 6이에요. 그럼 여기는 6 사인 60. 굳이 사인을 안 쓰더라도 2대1 대 루트 3이 국민 비율이잖아. 여기가 3이란 말이야, 얘들아. 여기가 6이 되는 거고, 여기는 3 루트 3, 이제 국민 비율입니다. 밑에도 3 루트 3, 여기까지가 맞아요. 6 루트 3이. 여기까지는 간단하게. 디귿 한번 봐봐. PQ를 물어봤어요. PQ가 9 빼기 3 루트 3이래. 선생님이 여러분들 푼 거를 좀 봤는데 여기까지는 잘했어. 선생님 여기가 3 루트 3이니까 여기까지도 3 루트 3. 여기까지는 잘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뭐 3 루트 3 비슷한 게 떴는데 무튼간에 우리가 원하는 건 PQ고 여기를 지금 빼줘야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지금 이해가 돼요? 여기를 M이라고 이렇게 주면 MP를 빼줘야 돼. MP 길이를 그럼 어떻게 구하냐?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좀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어요? 하는 방법이 잘 봐, 여러분들. 얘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여기를 이런 생각은 또 해볼 수가 있는 거를 좀 얘기를 합니다. 봐보세요. 여기가 하나짜리가 30도면은 중심각이 30도면 여기가 일단 15도죠. 이건 알 수가 있어. 그러면 탄젠트 15도를 알면은 여기를 바로 구할 수 있어. 이해가 돼요? 근데 탄젠트 15도는 고3 때 배워요. 매우 어려운 거야. 탄젠트 15도를 아는 사람들은 바로 구하면 된다. 근데 이거는 고3 때 배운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안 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얘를 이렇게 내려주면 얘들아 얘랑 얘랑이 지금 닮음이에요. 이해돼요? 얘랑 얘랑이 닮음이고 우리가 아는 길이가 6이니까 닮은 비가 또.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지? 3루트 3 대 6. 그러니까 루트 3 대 2죠. 여기가 루트 3, 여기가 2를 담당하는 거야. 여기까지 일단 이해가 돼. 여기까지. 그러면 얘 길이도 전체 길이가 3이잖아. 이건 아까 구할 때 했단 말이야. 니은에서. 이 3을 루트 3 대 2로 비례 배분 해주시면 돼요. 비례 배분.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비례 배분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봐보세요. 뭔가를 나눠 먹는다고 생각해보자. 개수가 없는 거야. 예를 들어 갖고 양갱 같은 게 있는데 너희들 3개 먹고 선생님 5개 먹자 이렇게 했어요. 양갱을 x라고 둡니다. 그럼 x에다가 곱하기 몇 분에? 얘를 8등분을 해야 돼요. 8등분하고 3을 주면은 너가 3개. X 곱하기 3 플러스 루트 다시 3 플러스 5분의 5를 하면은 이게 내 거. 이게 비례 배분이야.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숫자가 자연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를 루트 3 대 루트 5만큼 나눠 먹자 이럴 수도 있죠. 그래도 똑같아요. 루트 3, 루트 5, 너 루트 3 가져. 루트 3, 루트 5, 너 루트 5 가져. 이런 거야. 공통점은 뭐냐면 다 더한 게 x가 나와야 돼. 근데 이거 이용해서 이거 모를까 봐 얘기한 거야, 얘들아. 이거 이용해서 여기를 이제 나눠 먹을 거예요. 봐보세요. 3 곱하기, 그럼 이쪽은요, 여러분들 루트 3 대 2니까 루트 3 플러스 2 분의 루트 3, 이게 왼쪽이야. 이게 MP야. 여기까지 이해돼? MP만 나오면 돼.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분모를 순서를 좀 바꿔요, 여러분들. 3 루트 3 이런 다음에 유리화 해주시면 돼. 유리화하면 분모는 4 빼기 3 어차피 1이니까 2 루트 3, 2 마이너스 루트 3, 4 루트 3 마이너스 6, 이게 MP예요. MP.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이거 갖고 와서 PQ라는 거는 결국에는 3 루트 3에서 MP 얘를 빼주셔야 돼요. 계산 살짝 이상한데.
잠깐만. 여기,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기 내가 3을 2라고 썼어요. 3을 갑자기 2라고 썼어요. 여러분들 이것만 수정할게. 미안합니다. 다시 뭐가 좀 이상해서 여기가 6루트 3 마이너스 9 다시 여기가 6루트 3 마이너스 9 다시 빼주시면 9 빼기 3루트 3 이렇게 나와버려요. 알겠죠? 여기서 그래서 이 디귿도 맞다. 디귿도 맞다. 여기까지.